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빈센조 네트워크 관련해가지고 airdrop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인데요. 요거는 일단은 어 뭐랄까 이십오 달러, 여기 나온 대로 초대를 했을 때 이십오 달러, 어, 그 다음에 그냥 이 airdrop을 받는 건 백 개의 빈센조 네트워크를 받게 되고 오십 달러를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나와 있고 사실 뭐 다른 거는 없어요. 그죠? 다른 건 딱히 없고, 그리고 이게 한 육만 원 정도 된다는 건데, 사실 이거를 나중에 우리가 아 무조건 내가 육만 원을 받는다라는 생각보다도 아 그냥 백 개의 빈센조 네트워크를 받는다 이 정도 생각으로 조금 가져가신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뭐 손해보거나 막 이렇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뭐 로드맵 상으로 볼 때는 나중에 어, 팬케이크 스왑하고 유니스왑에 상장이 된다 이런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쓰리디 엔에프티 marketplace가 런칭되고 브이알 기술이 도입이 된다, 그리고 아바타 엔에프티를 출시한다, 뭐 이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엔에프티 쪽으로 조금 나가려는 이 느낌이 좀 있고요. 지금부터는 요거 어떻게 하면 airdrop 받을 수 있는지 하나하나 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Join the Telegram Official Channel 해서 텔레그램에 가입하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채팅, 그리고 텔레그램 트위터 뭐 이것들을 하라는 건데요. 자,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음, 들어가기 누르고 뒤로 가고 official chat 누르고 들어가기 누르고, 근데 여기는 뭔가 이상하죠? 그러니까 빈센조 네트워크라고 그냥 무지성으로 치는 거예요. 이럴 때 모를 때는 그냥 빈센조 네트워크 이렇게 치고 뒤로 가줘요. 그 다음에 official 트위터, 네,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위터가 열리면 뭐 follow 버튼 눌러줘야겠죠. 볼까요? 텔레그램 다시 어, 팔로우하라고 돼 있죠. 그다음에 submit your details 돼 있는데, 이거를 제가 과거에는 하나하나 그냥 캡처해서 설명을 했는데 직접 직, 직접 하나씩 해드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텔레그램 official 채널, 그 다음에 어, 텔레그램 채팅 이렇게 들어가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이미 들어가져 있죠. 그 다음에 official 채팅도 아까 들어가서 빈센조 네트워크라고 다들 치니까 그냥 똑같이 치면 돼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은 뭐냐면요. 어, 다시 이 뭐야 본문으로 돌아가야 돼요. 텔레그램에서 뒤로 가게 하시고 done을 눌러요. Done.
텔레그램 username 적으라고 하는데 이 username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username은 어렵지 않게 적을 수가 있어요. 이 텔레그램 username은요, 여기 보시면은 좌측 상단에 삼 단바가 있죠. 얘를 누르시고요. 눌렀을 때 여기서 보면은 이 설정 버튼, 톱니바퀴 모양이 있어요. 설정 버튼. 얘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는 사용자명에서 골뱅이 영어 숫자 또는 골뱅이 영어로 된 이 사용자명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가 입력하는 사용자명이에요. 흔히 입력하는 사용자명이고 이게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사용자명 뭐 설정하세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눌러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설정이 기본적으로 돼 있어도 바꿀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username 입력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username을 입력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어, 트위터라고 돼 있고 Submit your Twitter profile link라고 돼 있어요. 어, 이 링크는 어떻게 남기면 되냐면요. 트위터 이렇게 여러분들 홈이 있고 홈 버튼을 눌러요. 홈 버튼을 누르고 이 프로필 버튼이 좌측 상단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 팝업 창이 뜨면서 이쪽에 골뱅이를 포함한 영어 또는 영문 숫자가 돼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의 트위터 아이디잖아요. 얘를 눌러요 그냥. 자, 누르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이게 컴퓨터로 보니까 약간 다를 수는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질 거예요. 그죠? 이렇게 들어가지면 이렇게 자신의 프로필로 들어가지면 여기 위에 이 트위터 닷컴에서 여기 돼 있죠. 이거 얘를 복사해 줍니다. 요, 요 링크를. 어, 휴대폰에서도 똑같이 위에 링크가 있을 건데 걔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텔레그램 넘어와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Please submit your Binance Smart Chain Wallet Address 라고 돼 있고 You can find on Trust Wallet이라고 돼 있습니다. 어, 찾을 수 있다. Trust Wallet을 Trust Wallet에서. 근데 계약 주소가 있는데 이 계약 주소를 이제 메타마스크에서도 추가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보고 여기서 제일 아래 내리시면 이 토큰 추가하기가 있어요. 그 토큰 가져오기를 누르시면요. 이쪽에 추가하기 또는 가져오기를 눌렀을 때 계약 주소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브이제트엔 십팔 나오죠. 맞춤형 토큰 추가, 토큰 가져오기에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스마, 그 contract 주소는 제가 영상의 설명란에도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해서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 복사가 안 된다는 분들 유튜브에서, 유튜브 앱에서 보시니까 그런데 유튜브 앱은 원래 복사 자체가 안 돼요. 어, 유튜브 할아버지가 와서 복사를 해달라 얘기해도 복사 자체가 안 되니까 그 여러분들이 인터넷, 어, 인터넷으로 따로 유튜브를 틀던지 아니면 이 본 영상을 카톡으로 공유하게 해서 그 카톡에서 유튜브를 직접 보신 다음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쭉 눌-, 꾹 눌러서 복사 가능하니까 그렇게 복사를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까지 하면 추가는 됐는데 그러면 지갑 주소는 뭘 복사하냐? 스마트 체인으로 해도 되고 이더리움 mainnet 해도 되고 그냥 복사해줘요. 어차피 스마트 체인이나 이더리움이나 똑같은데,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굳이 contract 주소는 추가하지 않아도 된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받고 나서 추가해도 늦지 않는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참고하셔서 어쨌든 뭐 지갑 주소 넣어주면 됩니다. 넣어주면 어, thank you job 해가지고 complete all the task 어, 잊지 말고 submit details 잊지 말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추천 코드 나와 있는데 이거를 입력하면은 조금 더 주겠다 이런 거겠죠. 어, 이렇게까지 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withdraw 눌러서 하시면 돼요. withdraw 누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지금 뭐랄까 그 사월 이십일까지 순차적으로 지급을 하게끔 돼 있고 withdraw를 누르면 될 것 같아요. withdraw. 그래서 향후에 저는 withdraw 한번 눌러볼 거고, 이거는 이벤트 기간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월 이십일에 끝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고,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lockup에 대한 별도의 내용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못 본 것 같지만 그래도 추후에 만약에 이게 바로 안 된다고 하면은 아, lockup이 걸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여러분들이 어, 돈을 조금이라도 벌기 위해 기대를 하는데, 저 역시도 이제 돈이 조금이나마 되는 것들 어, 위주로 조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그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쉽진 않고 좀 찾아서 최대한 저도 검토할 수 있는 부분까지 검토해보고, 물론 제대로 검토가 안 되고 좀 놓치는 부분들도 있긴 한데 최대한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한번 공유 드릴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